2017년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8만 타셨고요. 10만대 엔진 보증을 받았는데 얼마 전에 앞도 새고 인젝터가 터져 가지고 연료가 샜거든요. 그래서 인젝터 동아시아랑 인젝터를 교환했는데 요번에는 2번에서 압축이 셉니다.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었고요. 지금 2번에서 많이 새고 있습니다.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 수리하고 이제 7만 킬로 더 탔는데 1번은 제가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내비두라고 말씀하셔서 1번만 동아시아랑 인젝터 교환하고 출고를 했습니다. 출고한 지 지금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2번이 다시 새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인젝터 고정 볼트가 올라와 가지고 퀵소스 받고 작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육각 볼트고요. 제 거는 이렇게 별 모양입니다. 2번 한번 빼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표시 다 해놨네요. 보니까는요. 한번 잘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볼 거고요. 지금 3, 4번도 걱정이에요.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차주분한테 전화해서 한번 또 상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좀 난감하네요, 이게요. 한번 탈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연료 호스부터 탈거하겠습니다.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위로 올리면 빠지거든요. 2번이니까는 1번이랑 2번만. 아, 부러졌어. 아씨, 부러졌어. 하나 빼놓은 거 있는데 그거를 끼던가 아니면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뺐고요. 일단 요거 잭도 빼고요. 요게 잘 분질러져서 제가 하나 또 빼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를 뭐 이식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비용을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요. 17mm 풀고 별 2, 12 풀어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22를 풀었는데요. 그냥 허당이에요, 허당. 아, 큰일 났네. 이거 부러진 건가? 제가 한번 빼볼게요. 부러진 건 아닐 거예요. 제가 그날 한 번씩 살짝 그냥 힘 받나 봤거든요. 아마 그냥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에헤, 참. 아, 그냥 올라왔어요. 제가 보기에는 나사산이 먹은 것 같거든요. 할 수 없이 퀵소트를 박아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인젝터가 잘 빠져야 되거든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다행히 좀 움직여요. 14mm 두 개 풀르고요. 요 제키면은 나오긴 나오는데요. FM대로 배선 좀 한 다음에 흔들어서 빼겠습니다. 다행이에요. 잘 나왔어요. 저번 거는 밑에가 터졌어요. 한번 이것도 확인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안에도 분명히 어머나 시커멓게 돼 있고요. 나사, 니콜 박은 것 같기도 하고 나사 살아있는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요? 현재 육안상 나사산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3번, 4번도 뜯어서 인젝터 고정 볼트랑 인젝터 동아시아 같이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퀵소트가 제가 3개까지는 해봤어요. 근데 3개까지 한 것도 뭐 크게 무리는 없는데 그게 어차피 FM은 아니잖아요, 그죠? 일단은 이 두 개도 마저 풀러가지고 볼트랑 동아시아 같이 교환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또 두 개가 터져버리면 큰일 나니까 지금 제가 3, 4번을 조금 조이니까 조금 조여졌거든요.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 말하기가 좀 그런데요. 일단은 3, 4번 한 다음에 모든 걸 제가 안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힘있게 딱 고정이 돼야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토크를 조금 덜 조여서 조립한 것 같은데, 일단은 3, 4번도 풀러서 마저 확인을 하고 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 같습니다. 한번 3, 4번도 빼고서요. 볼트는 괜찮은데 볼트도 바꿀 거예요. 볼트도 바꿔줄 겁니다. 어차피 볼트는 일회용입니다. 안 움직인다. 큰일 났네, 쟤. 얘도 안 움직이네. 아이씨. 일단 기본 장비 갖고 했는데요. 축이 틀어져서 안 나와요, 지금요. 다시 탁탁이 갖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슬라이딩 연결했고요. 요게 안 돼가지고 일단 슬라이딩을 쳤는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동아시아가 터지면은 안 나와요. 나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인젝터를 쓰려고 그래. 인젝터를 교환하려고 하면은 가운데로 뜯고서 그냥 올리면은 금방 잘 빠지는데요. 인젝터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거 봐봐요. 아, 미치겠어요. 지금 3번도 하나 남았는데 나올까 모르겠습니다. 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2번 같은 경우에는 좀 아주 새까맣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했어요. 해갖고 깨끗하고요. 지금 3번 같은 경우에는 차주분이랑 합의를 봤습니다. 이게 지금 안 빠져요. 그래갖고 계속 빼다 보면은 재수없으면 부러질 수 있고 해서 일단은 이 사이에다가 침수 좀 뿌려 놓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한번 빼보기로 한번 얘기를 했습니다. 혹시 부러지거나 그러면은 부러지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요. 부러져 버리면 또 다시 엔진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는 차주분이 2번 앞쪽 새는 것만 사실 원했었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1번이 예전에 그래서 제가 2번도 지금 샜기 때문에 3번, 4번도 분명히 그럴 거다 생각하고 뺐는데 역시나 아니라 4번도 터졌습니다. 3번도 터져갖고 지금 안 빠지는 거거든요. 일단은 손님께, 고객님께 말씀을 드렸고요. 4번이랑 지금 2번 샜던 거 그거만 마무리하고 일단 출고를 한 상태에서 혹시나 만약에 또 압이 새거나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빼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작업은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요. 좀 토크를 조금 덜 조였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상황인지는 제가 함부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거로 인해서 곤란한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겁니다. 홀 청소하는 거 가지고요. 깨끗이 청소 좀 하겠습니다. 너무 세게 해도 안 됩니다. 이런 브러쉬예요. 많이 풀렸는데 좀만 하는 겁니다. 여러 번 해서 깨끗이 청소하겠습니다. 지금 인젝터도 교환을 안 하고 그냥 클리닝만 해서 조립을 할 겁니다. 차주분이 지금 비용에 조금 민감을 하셔가지고 그 전에 수리한 것도 많이 나와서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일단은 인젝터는 그냥 깨끗이 청소 쓸 거고요. 혹시 문제 생기면 그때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인젝터 동아시아가 이게 순정품이거든요. 지금 나온 게 이겁니다. 완전 터진 거거든요. 순정 동아시아로 교환하겠습니다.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인젝터 고정 볼트도 신품을 준비했습니다. 신품 조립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정 볼트 조일 때 토크렌치도 조이지만은 일단 한번 조이고 나서 망치로 몇 번 쳐줘요. 위를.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조여서 또 확인하거든요. 풀릴 때도 망치 쿵쿵 치거나 에어함머 이용해 가지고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에어함머 이용해서 웬만한 거 다 풀리니까는요. 3.4 확인합니다. 토크렌치가 좋긴 좋은데요. 토크렌치도 정도검사 맡은 거 그거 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저기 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제가 판단하기로도 지금 이게 토크가 조금 덜 조여져서 좀 압축이 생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인젝터 배선 하나씩 하나씩 조립하고요. 딱딱 소리가 나야 됩니다. 유튜브 하다 보면은 제일 많이 하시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은 왜 토크렌치 안 썼냐, 그리고 하체 작업하면은 왜 공차를 안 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다 합니다. 요게 잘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거 안 부러진 거 몇 개 뺐거든요. 끼실 때는 요 오링, 여기 오링 있거든요. 여기 오링, 요 오링 빼주시고 키 넣으시고 오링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통째로 교환 안 해도 됩니다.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치하게 한 다음에 높이 한번 봐주세요. 잘 들어갔나. 간혹 가다가 일로 좀 덜 들어가서 경유 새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한 번씩 더 확인 좀 해주세요. 동아시아가 이게 맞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얘도 터졌습니다. 터졌어요. 괜찮은데 터진 거 봐서는 조금 하여튼 그렇습니다. 3번은 분명히 또 터질 거예요. 조금 그래도 원활하게 나중에 좀 잘 빠져야 되니까, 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인젝터가 잘 빠져야 되거든요. 인젝터 잘 빠지라고 침투제 좀 뿌려 놓겠습니다. 이제 작업은 마무리했습니다. 또 엉망진창이 되었네요. 제가 갖고 있는 장비는 싹 다 꺼냈습니다. 일단 현재 특별하게 이상은 없고요. 차주분께 3번이 또 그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봐서도 지금 3번을 강제로 안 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빼다가 막 부러지거나 아니면 잘못되면은 또 그렇잖아요. 그죠? 차주분이 2번만 해달라고 했던 건데 제가 판단해서 3, 4번을 하자고 얘기했던 건데 4번은 나왔고 3번은 안 나왔습니다. 오늘의 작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또 3번이 터져서 오게 되면은 작업하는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저번에 우리가 1번 했었잖아요.
예, 예,
그죠? 그때는 연료도 새고 해갖고 인젝터도 교환했고, 교환도 같이 했는데, 그때 같이 봐드리는 게 맞았는데, 요거만 해달라고 제가 그렇게 해드렸는데, 또 2번이 터졌잖아요.
음, 예, 예.
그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나머지 3번이나 4번도 그럴 수가 있어서 제가 욕심내갖고 좀 했었는데, 4번은 잘 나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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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3번은 아무리 쳐도 안 나오더라고요.
네, 4번,
근데 제가 왜 하다 멈췄냐면은, 괜히 하다가 인젝터가 부러지거나 잘못돼 버리면은 엔진을 내려야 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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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면은 고객님은 지금 2번 때문에 오셨지만 제 욕심 때문에 3, 4번을 하다가 그런 거기 때문에 저도 난처하고 또 비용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일단은 4번까지는 완벽하게 해놨고요.
예,
지금 이렇게 기름 묻어 있는 거는 제가 여기다 침수제를 좀 뿌려놨어요.
예,
그게 좀 들어감으로 해서
예.
지금 상황에서는 차라리 픽 소리 나는 게 나아요. 왜 그러냐면은 1번, 2번, 3번 완벽하게 해놨고 4번만 마무리 지으면 되는데 3번이 지금 안 나왔기 때문에 픽픽픽 소리가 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소리 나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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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거까지 해버리면 이제 완벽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이상이 있을 수는 없어요.
나면은, 예, 예,
이제 엔진오일도 교환했고 소리 나거나 그러면 오시면은 또 그때 봐드릴게요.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작업은 이게 제일 나아요.
예.
근데 엔진은 몇 킬로 대 하신 거예요, 이게?
이게 한 10만 킬로 정도 됐을 거예요.
그쵸. 지금 10만 대하고 지금 17만이니까 거의 한, 예.
예. 예, 한 7만 정도 탔어요. 예.
예. 하여튼,
예. 뭐 크게 이상은 없죠?
예. 요것만 이제 나중에 하면은 그때 한번 또 제가 또 봐드릴게요, 그때는.
예, <laughs> 예, 예. 이제 엔진을 좀 잘 갈고 이제 이것만 좀 하면은 좀 타겠네요.
예. 네, 네, 네. 엔진 오일은 7,000km 정도마다 무조건 교환해 주시고요.
그래도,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연료 경고등이 들어왔어요. 근데 기름도 한 두 칸 전에 미리미리 넣어주는 게 제일 좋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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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 칸 전에.
예, 기름을 왜 두 칸 전에 넣어줘야 되냐면은, 여기에 고압펌프, 여기 저쪽에 고압펌프가 있고, 이 고압펌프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윤활을 해주려면 경유가 윤활을 해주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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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너무 늦게 바꿔버리면은, 그 쇳가루가 돌아가고, 쇳가루 돌면 그것도 한 300, 400만 원 나와요.
아, 아유,
그러니까는 미리미리 두 칸 전에 계속 이만큼 있던 데다가 또 채워주고 이만큼 또 채워주고 해갖고 계속 섞여야지만이 쇳가루가 안 생길 확률이 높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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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미리미리 좀 기름 넣어주시고요.
예, 예,
지금 엔진오일도 교환해 드렸어요.
예,
7,000km마다 교환해 주시고 또 문제 생기면 전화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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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작업을 이렇게 마무리 짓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